여기 두께가 좀 얇기는 한데 여기 밍크예요. 너무 튀어나오는 거예요. 이런 건 대표님이 사주시면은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신생아 아니냐고 이 정도면. 손 부들부들 떨려가지고는 진짜 직전 취소를 하셨네요. 열심히 열심히 해보자 해보자.
하지 마세요.
아 그래?
<laughs> 얼굴 제가 화장을 하다 나와가지고.
아 진짜 근데 안 하셔도 너무 너무 예쁘신데요?
아, 아니에요.
<laughs> 연장을 해보셨네요? 자주 해보셨어요?
원래 제가 사는 곳이 경남인데 본가가 여기 바로 마포역이에요.
아, 오, 네네네.
근데 원래 서울 살 때는 하다가 직장 때문에 내려갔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오, 거기가 경남이.
거기서 하는 게. 그래서 그냥 본가 올라올 때마다 해야겠다 해서 집 근처 검색하다가 나왔는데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네, 그래서 왔어요.
아, 진짜요? 아, 그러셨구나.
한번 해보고.
그러면 혹시 했을 때 컬이랑 길이 알고 계세요?
아, 그런 상담도 잘 안 해주셨어요, 거기.
지금 하신 거? 상담을 안 해요?
아, 그냥 보고 약간 어떤 식으로 하고 싶어요.
그냥 누워, 뭘 해. 그냥 이런.
약간 뚜렷하게 뭐 안 뚜렷하게 이런 것만 물어보시고 자세하게 상담을 못 받았어요.
아, 그래요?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저도 막 잘 모르니까 전문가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이러고.
알아서 해주세요. 아, 네. 아, 진짜요?
네,
근데 했을 때 마음에 안 들었던 포인트가? 일단 보통 속눈썹을 해보신 분들한테는 해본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상담이 들어가요. 왜냐면 그게 마음에 들었으면 그대로 진행하는 게 맞는 거고, 했는데 마음에 안 들었으면은 이제 다르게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여쭤보는데, 제가 일단 컬을 보여드리면 기본적으로 JC 컬부터 시작을 해요.
네. 보이는.
그러면 오늘 밍크 한번 해볼게요.
네네. 네.
기본으로 한번 해볼게요. 한번 누워보시고.
그래서 가끔씩 한 한두 달에 한 번씩 금요일 연차 쓰고 이렇게 집에 올라오거든요.
아, 연차까지 쓰고 오시는 거예요? 네. 제가 지금 붙이기 전인데 그 속눈썹 길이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길거든요. 속눈썹 길이가 길면은 속눈썹이 조금 묻힐 수가 있어요. 지금 대보니까 10mm랑 지금 딱 맞거든요.
음.
딱 맞으면 티는 나는데 많이 자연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긴 걸 하는 게 좋아요.
손님이 밀크티를 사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일단 차트 작성을 하고.
배고프고 졸리고 최악이네요. 방금 오신 분은 속눈썹이 엄청 엄청 짧고 얇아서 시술이 조금 힘들었어요. 방금 오신 손님 내일 괌에 놀러 가신대요. 좋겠다. 저도 놀러 가고 싶어요. 보통 차트에 손님들이랑 나눴던 대화까지도 다 적어요. 왜냐면 다음에 오셨을 때 그런 거를 좀 기억해주고 얘기를 한 번 더 꺼내면은 좀 더 유대감 형성하는 데 좋더라고요. 속눈썹에 관한 건 당연히 적고요. 제가 항상 유튜브 플레이리스트를 그냥 랜덤으로 틀어놓고 자동 재생을 틀어두는데 저의 의도와 상관없이 자꾸 막 사랑 노래, 봄 노래가 나와서 열받아요. 열받아. 차트 다 정리했고 밥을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 시간대에 손님이 없는데 문제는 거의 모든 식당이 3시부터 브레이크 타임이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요. 그게 너무 슬퍼요, 진짜. 그래서 이 시간대에 먹을 수 있는 게 좀 한정적이에요. 그런 패스트푸드나 어쨌든 프랜차이즈를 갈 수밖에 없어요. 열받아요. 밥 먹고 싶은데. 뭐 먹으러 가지? 사무실에 돌아왔고요. 이거는 저희 단골 손님 카페를 갔다가 사온 레모네이드고요. 사실 좀 자주 와주시는 게 고마워서 뭐라도 하나 사러 가야겠다 하고 간 건데 뭔가 서비스를 더 많이 주셔가지고 굉장히 머쓱해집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내일 먹어야겠어요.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띠링. 지금 많이 붙어있네요? 많이 붙어있는데?
아, 조금 지금 조금 일찍 하는 편이긴 한데 조금 미리 하는 거예요.
이거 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지금 한 3주 됐나?
그러면 지금 붙어있는 그대로 혹시 시술해드리면 될까요? 어쨌든 제거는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네. 좀 쉽게 걸어갈게. 이번에는 좀 더 이렇게 빡빡 한 느낌 나게 좀 하려고.
지금도 사실 티가 안 나는 거는 아니기는 한데 지금보다 그럼 길이를 더 길게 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좀 제가 보기에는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이거든요. 예.
그러시구나. 그래서 보통은 밍크 아니면은 플랫을 하셨을 거예요. 아마 다른 샵에서.
음,
여기 두 개가 좀 얇기는 한데 여기 밍크예요. 여기 끝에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고 이게 플랫이에요.
음, 음, 음,
약간 좀 더 뭉툭해요. 끝에가. 끝에가 조금 더, 네, 마스카라 뭉친 듯한 느낌이 있고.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저는 일을 할 때 좀 신나는 걸그룹 노래를 들으면서 일을 하는 편입니다. 약간 일의 능률을 올리기 위해서 신나잖아요. 일이라고 하긴 하지만 사실 별일 안 해요. <laughs> 아무것도 안 해요, 사실은. 유튜브 보고 뭐 먹방 보고 그냥 그게 제 일이에요. 예. 브이로그가 보통 힘든 게 아니군요. 펜슬 충전도 안 되어 있어요? 뭐라도 좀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충전이 안 되어 있네? 펜슬 너무 안 써가지고 지금 0%예요. 다음 손님은 펌 손님이라서 미리 준비를 좀 해놓겠습니다. 브러쉬랑 뭐 펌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니까 좀 미리미리 꺼내둬요. 그래야 시간 절약이 조금 되니까. 손님이 연달아 오면 너무 좋지만 저는 좀 약간 정신이 없어요. 약간의 간격을 두고 오시는 게 저는 조금 좋더라고요. 브러쉬도 빼고 편집하는 PD님이 심심하시다고 해서 그러니까 공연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Attention. 전 사실 손이 조금 느린 편이라 충청도 피가 살짝 흐르는지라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
이달이랑 다음 달에는 약간 트레킹할 거 되게 많더라고. 또 피잖아.
나 진짜 너무 놀라.
뭐예요? 언니 운동화가요?
내 운동화야. 밑창인데 이렇게 완전 완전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진 거야.
어?
약간 그거 같아. 명품 샵 가가지고 약간
그니까요.
아니 진짜 그냥 길 한복판에서 이렇게 떨어진 거야.
딱 있는 거.
어떡해.
너무 창피한 거야.
굴이랑 양파 먼저 으깨서 덜으신 다음에 노른자랑 밥이랑 섞어서 와사비랑 소스랑 같이 드시면 돼요.
아우, 네, 감사합니다.
돈이 아직은 없지 않나.
휴.
경쟁도 너무 치열하고 너무 어려워 그래가지고.
제가 자를게요.
냉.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언니가 먼저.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졸려.
그럴 것 같아서 저는 커피를
신생아 아니냐고, 이 정도면. 밥 먹자마자 졸려.
먹고.
아, 씨.
안녕하세요, 손언니입니다. 아침부터 예약이 꽉 차 있었는데 직전 취소를 하셨네요. 아, 정말 오늘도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저 방금 펌을 했는데 원래 하던 방식이 아니고 다른 방식으로 오늘 해봤거든요. 중간에 연화가 안 나와가지고 그거 울면서 했어요. 펌 안 나올까봐. <gasps> 까불면 안 되겠어. 아, 거의 처음부터 다시 했어요, 중간에. 와, 진짜 손 부들부들 떨려가지고 나 진짜. 아. 오늘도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까불지 말자. 연장이나 펌이나 정말 좀 정착했다 싶으면 또 어렵고, 아, 이제 좀 괜찮다 싶으면 또 어렵고, 아, 너무 어려워요. 아마 모든 원장님들이 다 공감하시겠죠? 나만 그런 거 아니지? <laughs> 눈 한번 깜빡 눈 뜨면 안 찍을게요. 천천히 앉아보시겠어요? 보시고 그죠? <laughs> 자, 다시 한번 보시고. 자, 내려보시면 돼요. 네. 눈만 한 번만 당겨주고.
괜찮아요.
이쪽이 괜찮은데? 네, 천천히 앉아주세요. 그때보다 뭔가 속눈썹이 되게 길어지고 뭐가 많아지고 이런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영양제랑 계속 발랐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최대한 많이 묻혔고 어디 찔리거나 불편한 데 없어요?
아, 전혀 없어요.
저 한번 보시고. 아, 좋습니다. 내려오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사진 하나 찍어도 돼요? 오늘 좀 예쁠 때?
아, 네네네.
<laughs> 이쪽으로 와보시고, 아, 여기서 찍을게요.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손언니입니다. 저희 피디님께서 좀 다양한 앵글로 찍어보라 그래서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지금 혼자 길거리 걸어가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오늘 친구네 집들이를 가는데 선물을 좀 사주려고 지금 현대백화점을 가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원래 마트 가려고 했는데 컨텐츠를 위해 현대백화점으로 간다는, 제작비 지원 안 해주시나? 가서 뭘 살지 한번 볼게요.
오늘 제가 청남방을 입었는데 청남방은 안으로 넣어서 입어야 예쁘잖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길고 너무 두꺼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떡하지? 그리고 열심히 안으로 넣었어요. 근데 앞에가 너무 튀어나오는 거예요. <laughs> 너무 튀어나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잖아요. 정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이렇게 점매가지고 요렇게 점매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넣었단 말이에요. <laughs> 난리 나는 줄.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네. 자, 이제 보러 왔는데 친구가 올리브 오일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적당한 걸 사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발사믹 오일 좋아하시나요? 여기 요거 보이시죠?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런 건 못 먹지. 이런 건 대표님이 사주시면 먹죠. 이런 건 대표님이 사주시면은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하면서 이제 먹어야죠. 이런 건 못 사고 조금 저렴한 걸로 한번 골라볼게요. 선물을 샀고 빵을 조금 사갈까 해요. 다 빵순이라서 제 친구들이. 뚜둥 뚜둥. 안녕하세요, 손언니입니다. 오늘 시간이 좀 남아서 카페에 일을 하러 왔어요. 사실은 방금 전에 영상 찍었는데 안 찍혀가지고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금요일 낮인데 카페에 사람이 진짜 많네요. 샵을 해서 좋은 점은 시간을 좀 제 맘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거고 여유가 조금 있기는 해요. 아무래도 회사에서 일할 때보다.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조금 게을러진다는 거? 어쨌든 무조건 다 제 의지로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계획대로 잘 움직이지 않을 때도 있기는 해요. 좀 샵을 할 때 본인의 성격을 잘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손언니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너무 졸려요. 어제 성수에서 친구랑 늦게까지 놀았어요. 전 사실 술을 먹지는 않는데 너무 더니까 <laughs> 보통 사람들 술 마시는 거랑 똑같아요. <laughs> 칼로리 소모가 엄청나네요. 아, 너무 피곤해요. 오늘 9시 반부터요. 예약이 좀 연달아 있어가지고 달려야 됩니다. 중간에 졸면 안 돼서 커피도 마셨고 아침도 먹었어요. 아침을 좀 많이 먹었더니 약간 좀 더부룩하긴 한데 안 먹으면 또 손이 떨리니까 먹고 오늘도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손언니입니다. 오늘도 샵이죠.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다들 예쁘게 하고 놀러 가시나 봐요. 예약이 좀 많더라고요. 감사 감사요. 만약 지금 회사에 있었다면 피크닉을 엄청 다녔을 것 같아요. 지금 대표님 궁둥이가 들썩들썩. 궁둥이가 지금 엄청 가려우실 지금 시즌이거든요. 지금 회사에서 피크닉 가고 뭐 그러겠죠 뭐. 오늘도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언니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흐려요. 기분이 조금 약간 꿀꿀한데 올려봐야죠 또. 요즘에 오전 예약이 조금 안 잡혀서 늦잠을 자다가 나옵니다. 손님이 오신 것 같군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언니입니다. 지금은 7시 34분. <laughs> 오늘 7시 전에 출근했어요. 일이 많은데 사실 요즘 좀 농땡이를 피워가지고 일을 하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어제 12시 반 정도에 잤거든요. 예약이 좀 늦게 끝나가지고 1층에 카페가 있는데 8시에 문을 열어가지고 아직 커피를 못 마시고 있어요. <laughs> 너무 졸려서 비타민을 하나 먹었어요. 너무 졸려요. 오늘 비가 오랜만에 엄청 오더라고요. 그래서 장화를 신고 싶은데 장화를 신으면 안에 바지를 넣어서 입는 게 좀 싫어서 저는 옷이 젖는 게 너무 싫어서 오늘 빨간 반바지 입고 왔어요. 빨간 반바지. 빨간 반바지. 빨간 반바지 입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해보자 해보자. 화이팅! 얍!